내일 9시 50분까지 등교 맞음.
자, once 일단 뭐뭐 하면 이란 뜻입니다. 내일 등교 시간 늦어?
네. 오늘 고이들 밤에 온다고.
피곤하니까. 아, 그렇구나.
네.
Staple은 주요 사물할 때 주요한이란 뜻이야. 주요한 농작물. 일단 주요 농작물 뭐지 이거? 우리나라는 쌀이죠. 서양은 밀. 그지? 주요 농작물이 설립이 되어지면 수동입니다. 농작물이 뭘 설립시킬 수는 없잖아. 그럼 설립했다는 게 무슨 소리지?
되었다.
정착이 된 겁니다. 자리를 잡은 거지. 알겠지, 그지? 우리가 갔습니다. what이 맞아요. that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쟤 잘 보면 잘 봐봐. 주어고 동사고 어때? Lock in. 목적어 다 있는 것 같잖아. what을 쓰면은 이게 완벽한 문장이 안 나와야 되잖아. 지금 되게 중요한 거야. Call이 5형식 동사거든. 그럼 뒤에는 목적보어예요. What이 맞는 이유 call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겠지, 그지? 목적어 없어요. 경제학자가 부르는 것, 그럼 lock in. Lock in이 무슨 의미일까? 뭔가 안착된 걸 얘기하는 거지. 이해됐어? 자, 패턴이 continue 계속합니다. 패턴이 자꾸 생긴다는 겁니다. 왜 패턴이라는 말을 왜 썼지? 안착됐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맨날 정해진 대로 쌀이 나오고 정해진 대로 밀이 나오고 하겠죠. 안정적이게. 왜냐? it은 가주어입니다. 이니까 cheap 싸니까 얘는 진주어입니다. 뭐하기가 replicate 복제하답니다. 복제. 다시 말하면 다시 생산하기가 쉬우니까 이 소리야. Reproduce랑 같은 말이 되겠죠? 이해되겠지, 그지? Reproduce. 자, 그리고 이니까 어? 왜 비싸지? 이상하지 않냐? 왜 비싸? 뒤에 잘 봐. 뒤에 나와. 재정적으로, 사이클, 심리적으로 뭐가 여기 지금 병렬이 있는데 이거 병렬을 못 봐서 그래. 요 앞에 it이 생략된 거야. 요 가주어가. 여기 진주어가 또 있는 거거든. 그럼 바꾼다는 건 뭘 바꾼다는 거야? 패턴을 바꾸는 데는 그만큼 비쌀 수 있으니까. 그지? 경제적으로, 재정적으로 비쌀 수 있고 패턴을 바꾼다는 게 심리적으로도 많이 힘들 수 있으니까. 그래서 expensive라고 쓴 거지. 여기 단어 조심해. 좀 파란색으로 다시 해줄게. 이렇게 걸리는 거지? 이해됐어? 앞에 it이 생략된 거고.
자, whole 전체, 북유럽의 농업의 전체가 is based, 기반으로 되어져 있었습니다. 뭐로 기반으로 되어 있는 여기까지 갑니다. 요거 on 써도 상관없어요. 매우 복잡하고 또 매우 효율적인 시스템으로 되어져 있었습니다. 어떤 시스템이냐? 밀을 제작, 뭐 재산, 밀을 재배하는, 이렇게 볼게요. 또 뭘 재배하는데 작은 곡물의 생산을, 그러니까 알갱이가 작은 곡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일단 북유럽 쪽은 어디에 적합했다? 매우 복잡하지만 되게 효율적인, 복잡하지만 효율적인이라 그랬습니다. 효율적인 농업 시스템이 있었다는 거죠. 뭘 만들어낼 수 있는 밀을. 오케이. 자, 그럼 이 효율적인 게 나오지 않겠어? Plow라는 말은 쟁기질하다입니다. 쟁기질하는 타입에서부터 어디까지냐? 그러니까 쟁기질했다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밀을 생산한다는 걸 얘기하는 거지, 그지? 여기에서부터 이제 빵집까지 가는 겁니다. 그리고 파스타 공장까지. 오케이. 모든 것들이 is set up. 이렇게 말하면 정해져 있다. 수동인데 수동 자체가 이미 중요한 거지. 모든 것들이 뭘 정한 건 아니잖아. 정해지는 거잖아. 다르게 말하면 어떤 말이랑 똑같은 거야? 앞에서 설립이 됐다. 이 말이랑 같은 말이라고. 잘 설비가 되어져 있었습니다. 설립이 되어져 있었습니다. deal은 다루다. 다루도록 밀을. 그러니까 밀을 잘 생산할 수 있도록 공장까지 잘 연결됐다는 거죠. So 그래서 문장 넣기에 잘 하셔야 됩니다. 비록 모이지만 지금 감자 얘기가 나옵니다. 밀 얘기가 아니야. Although가 나오면 내용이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반대가 된다 그랬어. 오케이? 우리가 꼭 먹는 게 주요 농작물이 밀만 되는 건 아니잖아. 감자도 있을 수 있잖아. 근데 감자가 왔지만 일찍. 자, 그리고 감자가 prove 입증했지만 다 이런 식 동사입니다. 수동태로 못 써요. 자, 뭐라고 입증했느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안 썼구나. 이 형식으로 썼네. 미안, 여기 좀 지울게요. 뒤에 형용사가 나와요. 얘는 이 형식, 그 뒤에 형용사가 이렇게 있잖아. 이런 감자가 그래 좀 더 생산적이야. 그리고 이런 감자가 well adapted야. PP형입니다. 잘 적응이 되지만 뭐보다? 밀보다. 그러니까 밀을 키우는 것보다, 내용 좀 이해시켜주기 위해서, 비록 감자가 그래 좀 더 생산적이고 그 다음에 적용도 잘 된다는 거야. 적용도 잘 된다는 거야. PP형이 되게 중요한 거지. 밀보다 잘 되지만 내용 반대.
밀이 반대라는 거 잊지 마세요. 밀이 remain 남아있더라. 뭐로? 주요 농작물로 음식으로 남아있더라 이거지. 이해됐어? 이미 복잡하고 효율적인 농사짓는 시스템이 북유럽은 쫙 깔려있다 그랬잖아. 밀을 위한 것들이. 그지? 그래서 감자가 들어올 틈이 없었다는 거야. Except 뭘 제외하고 일부 지역, 그 지역은 뭘까? 너무 가난하고 marginal해서 too to 구문이구나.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뭐뭐 할 수 없다. 너무 가난한 지역이어서 afford는 뭐뭐 할 여력이 있다. 사다라고 해도 좋아요. 자, 그것은 뭘 얘기하는 거야? 밀이라고 그래야지. 감자 그러면 안 된다. 그러니까 밀을 살 수 없는 이런 지역을 제외하고서는 오케이, 감자를 먹었다는 거죠. 이해됐지? 자, iron hand, 철의 손이라는 건 강력한 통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경제의 통제가 force, 강요했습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뭔가 잘 살 수가 없었다는 거지, 그지? 오케이? 자, 뭘 강요했느냐? 오형식 동사고 impoverished, PP형, 가난에 처해짐을 당한 이 소리입니다. 가난하게 되어진, 조심하셔야 돼. 이런 Irish 사람들, 그리고 Poles가 폴란드 사람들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사람들이 live on은 뭐뭘 주식으로 하다. 먹다야. 먹게끔 강요했습니다. 여기서 경제적인 강력한 통제라는 건 가난이라고 생각하셔도 상관없죠. 이해돼? 오케이. 감자를 먹게 했습니다. 옛날에. 하지만 이 사람들이 yearn for, 이것도 갈망하다라는 뜻입니다. 열망하다, 갈망하다. 빵을 갈망합니다. 왜 빵일까? 빵은 뭐로 만들어? 밀로 만들잖아요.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은 이제 일부 지역에서 감자를 먹었지만 여전히 밀로 된 빵을 먹고 싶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그 사람들이 afford, 뭐뭐 할 여력이 있다. 빵을 살 여력이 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먹습니다. few는 부정어잖아. 그럼 감자를 먹는다, 안 먹는다? 잘 먹지 않습니다. 이게 진짜 가난할 때나 감자 먹었다는 거죠. 감자가 added, 더했습니다. 감자가 자기 자신을 더한 겁니다. 그 시스템은 뭐지? 주식이 되는 농작물. 이걸 얘기하는 거지, 그지? 오케이. 하지만 감자가 파괴하지 못했다. 그 시스템을. 다시 말하면 빵을 좋아라 하고 빵을 주식으로 하는 시스템을 망가뜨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북유럽 쪽에서도 감자보다는 빵을 더 선호한다는 거죠. 이해되겠지? Few 다음에는 복수명사. 이 정도도 알고 있죠? 오케이.